와, 좋다.
좋습니다.
뭉쳤다고 폐지하는 거예요, 진짜로?
내 것도 아닌데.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5화 김포편에서 상도 씨가 멤버들에게 커피를 샀습니다.
네.
커피의 객단가는 얼마였을까요?
항상 친절히 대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아니, 이거 왜 안 읽어요? 진짜 인기 많아요?
안녕하세요, 미카예요.
이건 진짜 기분 상실이다.
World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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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World Healing Office?
아니, 왜 영어 문제를 내요?
World Hybrid Health.
Health!
World
World Health! Office
Operation.
Operation 아니고요.
옵션.
옵션 아니고요.
오빠.
Organization.
Organization. Jation jation jation.
다시 한번 하고요.
Organization. Organization.
아, 2분 동안 한 문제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요?
미스터 트롯 시즌 3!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저희의 뒤를 이어 트롯 왕가를 지켜나갈 새로운 트롯 스타를 찾습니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잘한다.
이번에는 나이 제한도 없대요. 저보다 동생들도.
저보다 형님들도 가능하십니다.
오. 트롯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
지금 바로 미스터 트롯 3 홈페이지에서 지원 방법을 확인하세요.
많이 지원해주세요.